시세보다 저렴한 가성비 리모델링 원룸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가 좋아서 유튜브 하는 구사사입니다. 석적 시내 인근에 위치한 건물로 넓은 현관 입구를 지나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풀옵션에 더블 침대, 책상까지. 대형 창문에서 들어오는 채광 good, 취침 등 하단에 수납장이 설치된 고급 침대, 방을 둘러싼 고급스러운 주광색 간접등, 관리비 포함 월세 이십삼만 원이면 리모델링 원룸 중 최고의 가성비. 대형 붙박이장, 무광 싱크대가 돋보이는 환기창이 설치된 넓은 주방, 최신 통돌이 세탁기가 설치된 분리형 베란다, 환기창이 설치된 깨끗한 욕실, 보증금 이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삼만 원, 옵션이 화려한 가성비 대박 리모델링 원룸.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룸 천국, 구미가 당기면 구미가 답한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